자, 우리가 이번에는 뱃심을 더 집중적으로 배워보겠습니다. 실제로 이 뱃심은 복압과 관련이 있습니다. 복압이라고 하면 배의 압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의 압력은 횡격막의 힘과 관련이 됩니다. 자, 저희가 북이나 혹은 기타, 첼로 이런 악기들을 보면은 양쪽에 탄탄하고 넓은 벽이 있죠. 그래야 소리가 안에서 울려서 더 볼륨 있는 소리가 나올 수 있으니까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아래쪽에 넓은 면이 생겨야 하고 위쪽에도 넓은 면이 있어야 하는데 아래쪽에 넓은 면을 유지시켜주는 것이 횡격막 근육을 확장시켜주는 것, 그리고 그 힘을 유지해주는 뱃심, 코어 근육 쪽과 연결된 호흡 근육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위쪽은 입천장을 넓게 확장해주는 위쪽 벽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악기가 전반적으로 다 울릴 수 있어요. 그래서 몸이 크신 분들은 소리도 굉장히 울림 있는 소리가 나오는 거겠죠. 자, 가끔씩 호흡은 정말 많이 마시는데 말을 할 때는 첫 글자만 크고 뒤에서는 호흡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이렇게 올챙이국수처럼 용두사미로 호흡을 쓰시는 분이 있어요. 호흡을 마시는 일 단계는 잘하지만 이 마신 호흡을 유지하고 간직하며 말하는 것을 아직 안 하시고 있는 겁니다. 이 호흡 근육, 뱃심을 유지하고 있어야 호흡이 계속해서 내 몸에 유지가 되면서 바이올린이라는 악기로 돌아가지 않고 첼로의 악기가 유지되면서 안정감 있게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뱃심을 키우기 위해서 책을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숨을 마실 때 책을 배로 밀어주시고요. 그리고 말하면서도 이 책이 너무 확 들어가지 않게 어느 정도 살짝 유지해주는 힘을 간직하면서 조금씩 들어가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뱃심 운동을 말하면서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 복근 운동 이제 시작해 주셔야 합니다. 자, 뱃심을 키우기 위해서는 복근, 코어 근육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호흡을 많이 마셔서 몸을 확장시켜서 채우는 것, 그리고 이 호흡을 훅 나가지 않게 유지해주는 뱃심, 이 횡격막이 위로 훅 올라가지 않게 당겨서 확장해주는 그 뱃심, 이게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호흡을 마셔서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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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다 쓰고 나면 다시 당겨서 많이 마시고 유지해주고, 이렇게 호흡과 뱃심이 같이 움직여야 하는 거고요. 마치 기계에서 펌프질이 계속 돌아가면서 연료를 채워주고 기계가 돌아갈 수 있게 해주는 동력과 관련이 된 거죠. 그리고 우리가 호흡이 큰 사람들도 소리에 힘이 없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뱃심을 키워드리면 금방 소리에 힘이 실리고 소리가 탄탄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북의 원리를 활용을 하는 거죠. 여기서 잠깐 저의 과거를 떠올려 보면요. 저도 원래는 소리가 약하고 이렇게 중저음이나 힘 있는 소리가 아니었었어요. 굉장히 아기 같은, 아이같이 약한, 그리고 딱 들었을 때 어, 너무 어린 사람이 뉴스 앵커 하는 거 아니야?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어린이 같은 목소리였었거든요. 그래서 좀 중저음에 그리고 힘 있는 소리로 뉴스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에 했던 연습이 호흡과 뱃심을 함께 키워서 시너지를 내는 연습이었습니다. 그리고 힘있게 말을 계속 이어가는 사람을 우리가 동력이 좋다라고 하는데 그 동력, 원동력이 바로 이 뱃심에 있는 것이죠. 저희가 무게중심도 너무 위에 올라가 있는 분들은 소리가 이렇게 떠 있을 수 있게 되고 힘이 없게 돼요. 더 밑에 무게중심을 두고 말을 하고 또 호흡을 하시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뱃심을 말에 싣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이 복압을 말을 한 글자 한 글자 소리를 만들어낼 때 써주시는 건데요. 보여드릴게요. 자, 숨을 마시고 한 글자씩 이 뱃심을 확장시켜주는 연습이에요. 숨을 마시고 배를 밀면서 한 글자, 또 마시고 밀면서 한 글자입니다. 도, 일, 에, 시, 장, 조, 사, 기, 관. 코로 숨을 빠르게 마시고 복압을 활용해서 한 글자 한 글자 웅장한 소리를 내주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요. 더 쉽게 표현을 하면 우리 몸이 바이올린 정도의 상태에서 첼로 정도의 악기를 만들면서 소리를 뱉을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서 처음부터 너무 무리를 하게 되면 어깨나 목 쪽에 또 힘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배가 조금씩 확장되는 거를 유지를 해주시는 거, 자연스럽게 나아가야 하는 거니까 첫날부터 너무 무리하시지 않도록 해주세요. 유산소 운동과 복근 운동, 이 두 가지를 골고루 하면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이라고 하면 걷기, 달리기, 등산하기, 계단 오르기, 수영처럼 내가 가진 숨이 어느 정도 찰랑말랑할 때까지 숨을 써주면서 운동을 해서 폐활량이 조금씩 늘어나게 해주는 연습이고요. 근력의 경우에는 특히 복근 운동으로 횡격막이나 호흡 근육과 연결되어 있는 복근을 내 맘대로 컨트롤할 수 있게 키워주는 겁니다. 저의 경우에도 예전에 뉴스에서 내 목소리가 조금 약해졌다 싶을 때 했던 운동이 러닝머신에 올라가서 티비 저녁 뉴스를 튼 다음에 설정해서 자막을 기능을 틀어요. 그러면 뉴스 원고가 이렇게 자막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자막을 내가 뉴스 앵커다 생각하면서 말하면서 뛰는 겁니다. 그러면 뛰니까 숨이 찬데 숨이 차니까 내가 생존을 위해서라도 숨을 많이 마시면서 확장하면서 마시고, 그리고 그 마신 호흡으로 한 문장을 만들어내고 또 마시고 한 문장을 만들어내고 반복의 연습이 이루어지면서 폐활량과 성량이 같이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연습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소리의 힘을 키웠던, 동력을 키웠던 시기가 있었고요. 또 하나는 바로 수영이었습니다. 제가 소리가 정말 한 번에 확 좋아졌던 터닝 포인트가 수영을 했던 것이었는데요. 주 삼 회 정도 점심마다 수영장에 가서 레일 끝에서 레일 끝까지를 한 호흡으로 가려고 연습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내가 가진 현재 호흡량의 한계를 계속 치고 나가면서 호흡량이 확 늘어나더라고요. 이렇게 호흡 운동과 복근 운동 매일매일 신경 써주시면 좋습니다.